자, 사 번 질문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물고기 중에서 힘이 센 것은 뭐냐면 브라, 브라질과 가이아나의 강과 늪에 사는 전기 뱀장어입니다. 자, 여기 수일치는 A of B, A에다가 해야 돼서 단수이고요. Fish는 여러 종류일 때는 fishes 가능합니다. 원래 fish는 여러 마리라도 fish잖아요. 그리고 그것은 여기 선행사 어딨죠? 전기 뱀장어죠. 그래서 여기 단수 선행사의 수일치 주관대, 그리고 얘 and it으로 바꿀 수 있죠. It은 전기 뱀장어가 단수기 때문에 it입니다. 그리고 그것은 충분한 전기 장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해집니다. 뭐 했을 때? When advantageously disposed to paralyze 가장 큰 동물까지 얘가 마비시키도록 하고 싶을 때 자기한테 adventurously, advantageously, advantage가 이점이고요. 장점이죠. 형용사의 부사까지 만들어진 겁니다. 그래서 유리하도록 가장 큰 동물을 마비시킬 때, 그리고 dispose 노출하다는 거죠. 여기서는 뭐뭐 할 마음이 있다 라는 뜻이고요. 여기 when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는 앞에 대명사 주어랑 비동사라서 생략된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이 가장 큰 동물까지 마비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유리하도록 충분한, 형용사 뒤에서 명사 꾸며준다 했죠. 전기장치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합니다. 그리고 sufficient는 형용사로 충분한이고 반대인 deficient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자, 대부분의 사람들은 be familiar with 뭐뭐와 익숙합니까? 그 험볼트의 graphic description of 인디언의 뭐 하는 방법? 그 물고기를 잡는, 전치사 뒤에 ing, 방법의 생생한 묘사에 익숙합니다. 즉, 그 생생하게 어떻게 물고기를 잡는데 방법? By driving and keeping, 여기 병렬구조 두 개입니다. 뭐 하고 뭐 함으로써 물고기를 잡냐면 인근의 평원, 평지입니다. 의 야생마들을 into 어디로, drive A into B 개울가로 몰아넣어서, 그리고 또 keeping them, 이거는 야생마들이죠. 거기에다가 유지시킵니다. Until 뭐 할 때까지? 전기뱀장어들 이 빈번한 전기 쇼크에 의해서 have exhausted 다 써버리죠. 그들의 저장했었던 전기를 upon them 어디에게? 이 말들에게요. 지금 죽은 거 다 말입니다. Them, wild horses, them. 그래서 이 전기뱀장어들이 자기가 모아놨던 전기를 다 쓰게 돼요. 그 몰아져가지고요. 그랬을 때 when becoming even more helpless than other fishes. 다른 물고기보다 이제 전기를 다 썼으니까 exhausted. 다 소진했으니까 훨씬 더 helpless 해지겠죠. Become은 이형식이고 보어 자리에 helpless 형용사가 와야 되죠. Helplessly 부사가 들어가면 안 되겠고요. 그래서 이 전기 뱀장어들이 더 다른 물고기들보다 훨씬 무기력해졌을 때 they are easily captured. 쉽게 잡힙니다. 자, 하지만 최근에 considerable 상당한 의혹이 has been thrown up in 이 사람의 이야기에 생겨지게 됐습니다. 수동입니다. 의혹이니 생겨지는 거고요. Throw는 던지다인데 던져졌다. 자, 그리고 여기 considerable 대신에 significant 상당한 괜찮죠? Consideration 얘는 사려 깊은이라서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의혹이 생겨지게 됐습니다. 뭐 때문에? Owing to 명사 어떤 사실 때문에 명접 뒤에 동격 that이죠. 그 이후에 여행자들이 have failed 실패했어요. 현재 완료 to fail은 뒤에 to 써야 돼요. Discovering 들어가면 안 되고 to 부정사만 쓰는 미래지향적인 동사입니다. 어떠한 흔적도 찾지 못했다 라는 사실 때문에 의문이 제기되어졌습니다. So unique a method of fishing. 자, so 형, 어명. 이거는 어순 잘 봐주세요. Such a 형명, unique method 해도 되고. 그토록 독특한 물고기 잡는 method, 방법에 대한 어떠한 흔적도 찾지 못했다 라는 사실 때문에. 자, owing to, due to, because of, on account of 다 같은 겁니다.